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시간이 참 빠릅니다. 또 가봅시다. 자, 오늘은 39페이지. 여러분 책을 다 피고 준비를 해볼까요? 자, 드디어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 고조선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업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잠깐 보고 갈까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마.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네, 여러분 음악 잘 들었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고조선의 건국. 단군왕검 이야기는 우리 지니스쿨에서 잘 들었을 겁니다. 자, 우리 역사에서 실제로 고조선의 관련 문화 범위를 봤을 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분석을 하는데 그 증거가 바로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 미송리식 토기입니다. 우리가 아마 미송리식 토기 처음 봤죠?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자, 우리 큰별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손잡이가 획기적이라는 거죠? 손잡이. 새로운 발명입니다. 그래서 미송리 지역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이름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따라합니다. 미송리식 토기. 좋아요. 다음. 네, 다음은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비파형 동검과 세형 동검을 비교하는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비파형 동검은 청동기 시대에 등장했죠. 반면에 세형 동검은 시간이 좀 지나서 철기 시대에 등장합니다. 자, 비파형 동검 굉장히 크고요. 강하죠. 하지만 철기 시대에는 굳이 이런 청동 무기가 필요가 없죠. 왜? 철제 무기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귀한 청동으로는 이렇게 얇게 얄쌍하게 만들어서 장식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거죠. 권위를 과시하기 위한 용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푸집이죠. 여러분들 청동기를 만들어내는 제작 도구입니다. 마치 붕어빵을 찍어내듯이 하는 게 바로 거푸집이죠. 여기까지가 전반부 내용이었고요. 넘겨서 40페이지 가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바로 단군 신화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니스쿨에서 잘 배웠을 건데 그거를 우리 정리를 하는 시간이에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제로 단군 신화 이야기를 읽어볼 겁니다. 다 같이. 아시겠죠? 그러면 40페이지에 자, 그림으로 나타낸 모습이에요. 이 사람이 누군가요? 바로 환인의 아들 환웅이죠. 웅. 환웅. 좋습니다. 그래서 이 환웅이 곰과 호랑이와 이야기를 하죠. 환웅이 뭐라고 합니까? 자, 두 동물 중에 누가? 바로 이 곰이 참아내죠. 그래서 인간이 됩니다. 그래서 환웅과 결혼하게 되죠. 자, 그 이야기가 최초로 실린 것이 바로 삼국유사라는 책이에요. 고려시대 일연에 의해서 쓰여진 책인데 여기 보면 고조선, 단군, 왕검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실제로 단군왕검이 이 제사를 지냈다고 하는 강화도 마니산 참성단의 모습이고요. 고구려의 각저총, 각저란 말 무릎 각에 허벅지 저 해서 다리를 맞대고 하는 거 뭡니까? 바로 씨름, 씨름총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나타난 그림 호랑이와 그리고 곰이 나타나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핵심입니다. 남은 시간 이것만 쭉 볼 거예요, 여러분. 집중해서 보도록 합니다. 자, 기역. 다 같이 여러분들 쌤 읽을 테니까 눈으로 잘 따라오세요. 옛날 환인의 아들 환웅이 자주 하늘 아래의 뜻을 두고 인간 세상을 탐하여 구하였는데, 환인의 아들이라. 환웅. 환인은 글쎄요, 하느님 우리가 표현하는 그 하늘에 있는 사람이고요. 그 아들이 환웅인데 이 환웅이 하늘 아래의 뜻을 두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오려고 했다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자, 하늘. 여기서 우리가 아는 것은 환웅 부족이잖아요. 이 환웅 부족은 하늘을 숭배한다. 즉 자기 부족은 대단히 우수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바로 답은 밑에 이걸로 가면 되겠죠. 우월성. 다음. 자, 쭉 내려가서 옆에 환웅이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한지라. 이걸 네 글자로 표현하면 바로 홍익인간이죠. 홍, 넓을 홍, 이로울 익, 인간세계. 인간세계를 널리 이롭게 하겠다라는 개념입니다. 따라합니다. 홍익인간.
홍익인간. 좋아요. 다음 쭉 내려가서 자, 그는 여기 그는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를 거느리고 내려왔다까지. 참고로 바람은 한자로 하면 풍, 비는 우, 구름은 운이죠. 예, 실제 한자로는 풍백, 우사, 운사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바람, 비, 구름이다. 뭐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바로 그렇죠. 답은 농업 사이다. 농업, 농업. 농사 짓는데 필요하다. 최근에 비가 좀 오고 있죠? 그래서 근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무튼 비가 내리는 건 좋은 거예요. 자, 쭉 내려갈게요. 뭐 곰 한 마리가 범 한 마리 얘기 나오고요. 쑥과 마늘 나오고 100일 동안. 자, 이때 호랑이는 포기했으나 곰은 버텨서 21일 동안 버텨냈다라는 거 해서 웅녀가 됐습니다. 범은 참지 못했죠. 자, 이게 뭐냐면 이 곰을 숭배하는 부족인데, 그렇죠? 곰을, 특정 동물을 숭배한다는 데서 알 수 뭡니까? 리을 동물 숭배. 자, 동물 숭배하는 신화. 이걸 우리 네 글자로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기억나야 되는데 네 글자로. 자, 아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답은 뭡니까? 네, 따라합니다. 토테미즘. 토테미즘입니다. 다음. 자, 쭉 내려갈게요. 웅녀는 혼인할 상대가 없어서 매번 신단수 아래 임신하게 해달라고 빌었는데 환웅이 잠시 사람으로 변하여 그와 혼인했다. 환웅과 웅녀가 혼인했다. 웅녀, 곰부족과 환웅부족이 서로 결합했다 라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바로 뭡니까? 새로운 세력과 토착 세력, 환웅 세력과 곰, 웅녀 세력이 결합했다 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단군, 왕검이라 하였다. 단군. 단군은 여기 나왔네요. 단군, 제사, 왕검, 정치. 그렇죠? 정치와 제사를 모두 담당했다. 이걸 네 글자로 표현하면 다 같이 따단, 따단, 딴, 제정일치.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 마쳤고요. 이제 2번 문제가 남아있네요, 여러분. 2번 문제. 왜 만들었을까? 우리 여러분 초등학교 때 읽었던 역사책 혹시 있나요? 책 이름 뭡니까? 만화로 된 거. Why. 역사는 왜? 이 질문을 던져야 돼요. 왜 그랬을까? 왜? 알겠죠? 왜? 그걸 지배층의 입장에 써보래요. 지배층. 사실은 이 신화를 만들어낸 이야기는 지배층이 만들어낸 거죠. 왜 만들어냈느냐? 해서 여러분 생각해보면 아까 우리 답이 다 나왔어요, 사실은. 그렇죠. 뭔가 자기들이 지배하기 편하게 또는 부족 간에 통합할 때 뭔가 정당성을 부여하는, 우월성을 부여하는 그런 거겠죠? 정답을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이런 빨간색으로 된 것만 적으면 돼요. 좀 길긴 하지만.
자, 여러 부족 통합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한다. 그리고 우월함을 과시하여 지배를 쉽게 한다. 적었나요? 여러분들 미처 못 적은 건 이 영상 스톱하고 적으면 되니까요. 넘어갈게요. 자, 보충 설명 따로 할 건 없네요. 벌써 시간이 많이 가버렸네요. 자, 여러분들 고조선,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단군신화 내용은 내용이 중요한, 이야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를 우리 역사에 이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봐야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즐거웠어요. 그대도 즐거웠죠? 우리 다음에 또 다시 볼 수 있냐고 묻는 아쉬운 말에 우리가 서로 운명이라면 만날 수 있겠죠.